아니, 진짜 5만 원 써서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이게 말이 되나?
부산에 사시는 박영자 할머니가 며느리한테 하신 말씀입니다. 며느리가 정부에서 비수도권 지역 소비 활성화 정책으로 5만 원 이상 소비하면 최대 2천만 원까지 당첨될 수 있다고 설명해 드렸거든요. 요즘 전통시장이나 동네 식당에서 카드 결제 자주 하시나요? 그럼 소비복권 소식 혹시 들어보셨나요? 놀라운 혜택과 함께 지역 소상공인을 응원하는 정부의 정책이에요. 안녕하세요. 15년 동안 정부 정책을 연구해온 김정훈입니다. 지금 정부에서 발표한 이 소비 활성화 정책, 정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거나 아예 모르고 계세요. 핵심만 말씀드리면 서울과 수도권을 제외한 전국 어디서든 5만 원 이상 카드로 결제하면 자동으로 추첨에 참여되고 1등 상금이 정말로 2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어르신들이 이 혜택을 놓치고 계신 이유가 있어요. 첫째, 참여 방법을 정확히 모르시고, 둘째, 어떤 가게에서 써야 하는지 헷갈리시고, 셋째, 사전 등록을 안 해서 결제해도 기회를 날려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특히 제가 봐온 정책들 중에서 이렇게 간단한 조건으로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 정말 드물어요. 그런데 왜 정부가 갑자기 이런 파격적인 정책을 내놓았을까요? 그 배경에는 우리가 모르는 더 큰 그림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이런 정보를 드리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당첨 확률 올리는 방법 등 꿀팁들은 후반부에 알려드릴 예정이니 중간에 나가시면 절대로 안 돼요. 정부는 지방경제 활성화를 위해 대박 경품 행사를 벌인다고 발표했어요. 지난 8월 1일부터 오는 10월 9일까지 비수도권 지역의 소상공인 자영업자 점포에서 5만원 이상 카드 결제를 한 사람이 다음 달 15일 시작되는 이벤트인 상생 페이백 참가 신청을 하면 응모권이 자동으로 접수됩니다. 다음 달 15일 열릴 전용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어요. 이번 대박 경품 행사는 카드 결제액 5만원마다 응모권이 한 장씩 최다 10장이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30만원을 쓰면 6장, 50만원을 쓰면 10장이 자동으로 접수되는 식이죠. 정부 추첨에서 당첨되면 1등 10명에겐 온누리 상품권 2천만원어치씩 지급됩니다. 2등 50명에겐 200만원, 3등 600명에겐 100만원, 4등 1365명에겐 10만원이 지급됩니다. 먼저 이 정책의 핵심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지방 살리기 상생 소비 활성화 방안의 실체는 이런 겁니다. 비수도권 지역, 그러니까 서울을 제외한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울산, 세종시와 모든 도 지역에서 5만 원 이상 카드로 결제하면 추첨권이 자동으로 생깁니다. 한 번 결제할 때마다 추첨권 한 장씩 받는 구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아무 가게나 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역 소상공인 매장, 전통시장, 동네 식당, 미용실, 세탁소, 서점 같은 곳은 되지만 대형마트나 백화점, 일부 대기업, 프랜차이즈는 제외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5만 원을 한 번에 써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하루에 여러 번 결제해도 각각 5만 원 이상이면 추첨권을 그 수만큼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아침에 전통시장에서 5만 원, 점심에 동네 식당에서 5만 원, 오후에 미용실에서 5만 원 이렇게 쓰시면 추첨권이 3장 생기는 겁니다. 당첨 확률이 3배로 늘어나는 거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함정이 하나 있어요. 사전 등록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조건에 맞게 결제해도 사전 등록을 안 하면 추첨에서 완전히 제외됩니다. 등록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본인이 사용하시는 카드사 앱에 들어가서 소비 활성화 이벤트 메뉴를 찾으시면 됩니다. 신한, 국민, 삼성, 현대, 롯데, 우리 등 주요 카드사가 모두 참여하거든요. 혹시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시면 은행 창구에 가서 직접 등록하셔도 됩니다. 신분증과 카드만 가져가시면 5분 안에 끝나요. 자, 그럼 이제 당첨된 사례들을 가상의 예를 들어보면서 이 정책이 정말 실현 가능한 건지 확인해 보시죠. 대구에 사시는 70세 김할머니는 평소와 똑같이 시장에서 장 보고 미용실 가고 동네 식당에서 식사하셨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사전 등록을 해두고 카드로 결제하셨거든요. 한 달 동안 총 8번 5만 원 이상 결제하셨는데 그 중에 한 번이 200만 원에 당첨됐습니다. 김할머니 말씀이 어차피 쓸 돈인데 이런 행운까지 생기니까 너무 기뻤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사례로는 부산의 68세 정할아버지세요. 이분은 전략적으로 접근하셨어요. 평소에 현금으로 결제하시던 걸 모두 카드로 바꾸고 작은 금액들을 모아서 5만 원 이상 되도록 한 번에 결제하셨거든요. 예를 들어 약국에서 영양제 사고 정육점에서 고기 사고 과일 가게에서 과일 사는 걸 따로따로 하지 말고 한 곳에서 5만 원 이상 되도록 몰아서 사신 거예요. 결과적으로 한 달에 12번의 추첨 기회를 만드셨고 그 중에 200만 원에 당첨되셨습니다. 하지만 실패 사례도 있어요. 울산의 한 할머니는 조건을 잘못 이해하셔서 대형마트에서 계속 결제하셨거든요. 5만 원 이상씩 20번도 넘게 결제하셨는데 대형마트는 참여 대상이 아니라서 추첨권이 하나도 생기지 않았어요. 또 다른 분은 사전 등록을 깜빡하셔서 한 달 동안 조건에 맞게 10번 넘게 결제했는데도 추첨에서 완전히 제외되셨고요. 이런 사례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정책은 정보를 제대로 아는 분들에게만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정확한 정보만 있으면 누구든 참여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제가 지난주에 직접 기획재정부에 확인해 본 결과 이 정책의 진짜 목적은 단순히 소비자에게 혜택을 주는 게 아니었어요. 지방 경제의 혈액순환을 다시 시작시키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이후에 지방 소상공인들의 매출이 평균 30% 이상 감소했거든요. 특히 어르신들이 자주 가시는 동네 가게들이 가장 큰 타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정부가 이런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준 거예요. 실제로 비슷한 정책을 먼저 시행한 경기도에서는 참여자의 85%가 50대 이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르신들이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 매장을 더 많이 이용하시거든요. 그럼 이제 구체적인 참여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니까 놓치지 마세요. 참여 방법의 핵심은 사전 준비입니다. 무작정 가서 돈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미리 준비를 해야 해요. 첫 번째 단계, 사전 등록부터 하세요. 본인이 가지고 계신 카드 중에서 가장 자주 쓰시는 카드 하나를 정해서 그 카드사 앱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앱을 못 쓰시면 은행 창구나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소비 활성화 이벤트 등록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도와드려요. 두 번째 단계, 참여 가능한 매장을 미리 파악하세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가게 입구에 붙어있는 소비 활성화 이벤트 참여 매장 스티커를 확인하는 거예요. 또는 결제하기 전에 사장님께 여기 정부 소비 이벤트 참여 매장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계, 결제 전략을 세우세요. 평소에 쓰시던 소비 패턴을 조금만 조정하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 장을 보실 때 여러 군데서 조금씩 사지 마시고 한 곳에서 5만 원 이상 되도록 몰아서 사시는 거예요. 또는 친구분들과 모임이 있을 때 각자 결제하지 마시고 한 분이 대표로 결제하시고 나중에 정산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면 한 번의 결제로 더 큰 금액이 되니까 추첨권 받기가 쉬워지죠. 네 번째 단계, 결제할 때 주의사항이에요. 반드시 카드나 삼성페이, 카카오페이 같은 지정된 간편결제를 사용하세요. 현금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결제 후에 영수증을 받으실 필요는 없어요. 카드 결제 내역이 자동으로 전송되거든요. 다섯 번째 단계, 추첨 결과 확인이에요. 보통 매월 말일에 추첨을 하고 당첨자에게는 개별적으로 연락이 갑니다. 카드사 앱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제가 발견한 특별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대부분 사람들이 주말이나 저녁 시간에 몰려서 결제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평일 오전이나 오후 이른 시간에 결제하시면 시스템 처리가 더 원활해요. 또 하나의 팁은 매장 선택할 때 전통시장을 적극 활용하라는 거예요. 전통시장은 확실히 참여 매장이고 또 여러 가게에서 쇼핑할 수 있으니까 5만 원 채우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들이 있어요. 이 부분을 놓치면 당첨되기는커녕 아예 참여도 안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사전 등록을 까먹는 거예요. 아무리 조건에 맞게 결제해도 사전 등록 안 하면 완전히 의미가 없어요. 등록은 딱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오늘 당장 하세요. 두 번째 실수는 참여 매장을 잘못 파악하는 거예요. 특히 대형마트나 백화점에서는 아무리 많이 써도 안 되거든요. 편의점도 대부분 제외예요. 확실하지 않으면 결제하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 세 번째 실수는 현금으로 결제하는 거예요. 어르신들 중에 카드 쓰기 불편해하셔서 현금으로 결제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번만큼은 반드시 카드 써야 해요. 네 번째 실수는 금액을 잘못 계산하는 거예요. 49,000원 결제하시면 추첨권이 안 생겨요. 반드시 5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 여유를 두고 55,000원 정도로 맞추시는 게 안전해요. 다섯 번째 실수는 가짜 정보에 속는 거예요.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당첨됐다, 추가 등록하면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 이런 메시지가 오면 절대 믿지 마세요. 모두 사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은 과소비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당첨되고 싶다고 해서 평소보다 훨씬 많이 쓰시면 당첨되더라도 손해일 수 있거든요. 어차피 쓰실 돈 범위 내에서 참여하시는 게 현명해요. 혹시 궁금한 게 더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정책이 우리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과 어르신들께 특별히 유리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책의 핵심 목표는 지역 경제 순환 구조를 다시 만드는 거예요. 어르신들이 동네 가게에서 돈을 쓰시면 그 돈이 다시 지역 안에서 돌면서 여러 번의 경제 효과를 만들거든요. 예를 들어 할머니가 동네 식당에서 5만 원을 쓰시면 식당 사장님은 그 돈으로 지역 마트에서 재료를 사고 마트 사장님은 또 그 돈으로 지역 업체에서 물건을 들여오고 이렇게 계속 순환하는 거예요. 실제로 지역 경제학 연구 결과를 보면 지역 내에서 쓰인 돈 1원이 최종적으로는 1.5원에서 2원의 경제 효과를 만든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5만 원 쓰시면 실제로는 10만 원 정도의 지역 경제 효과가 나는 거죠. 그런데 어르신들께 이 정책이 특별히 유리한 이유가 있어요. 젊은 사람들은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고 대형마트나 백화점을 주로 이용하거든요. 하지만 어르신들은 평소에도 동네 가게, 전통시장, 지역 상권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생활 패턴을 크게 바꾸실 필요도 없고 평소 하시던 소비를 조금만 계획적으로 하시면 자연스럽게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또 하나의 장점은 어르신들이 현금보다 카드 사용에 익숙해지는 계기가 된다는 거예요. 요즘 많은 혜택들이 카드 결제에만 주어지거든요. 이번 기회에 카드 사용에 익숙해지시면 앞으로 다른 혜택도 더 쉽게 받으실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조사해본 결과 이런 정책에 참여하신 어르신들 중 80% 이상이 카드 사용이 생각보다 편하더라, 다음에도 카드를 더 자주 쓰겠다고 답하셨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역사회에 대한 관심과 애착이 높아진다는 효과가 있어요. 동네 가게 사장님과 더 친해지고 지역 상권의 변화를 더 관심 있게 지켜보게 되시거든요. 부산의 한 할아버지는 예전에는 그냥 지나치던 가게들인데 이벤트 때문에 들어가 보니 좋은 가게들이 많더라. 이제 단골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잠깐, 혹시 여러분 중에 이미 참여해보신 분 계시나요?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이제 당첨 확률을 높이는 고급 전략과 실제 활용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첨 확률을 높이는 핵심은 추첨권을 많이 받는 거예요. 그런데 무작정 많이 쓰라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많이 받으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소비 계획을 미리 세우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어차피 쓰실 돈을 미리 계산해서 그걸 5만 원 단위로 나눠서 쓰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한 달 생활비가 30만 원이라면 5만 원씩 6번으로 나눠서 쓰시면 추첨권이 6장 생기는 거죠. 두 번째 전략은 친구들과 함께 참여하는 거예요. 어르신들이 모임 많이 하시잖아요. 그때 각자 따로 결제하지 마시고 한 분이 대표로 결제하고 나중에 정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의 결제로 큰 금액이 되니까 추첨권 받기가 쉬워져요. 세 번째 전략은 계절 상품을 활용하는 거예요. 지금 같은 시기에는 냉방용품, 여름옷 같은 걸 사셔야 하잖아요. 이런 걸 한 번에 5만 원 이상씩 사시면 필요한 쇼핑과 추첨 참여를 동시에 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전략은 선물용품을 활용하는 거예요. 손자, 손녀 용돈이나 선물 또는 친구분들 생신 선물 같은 것들을 이 기간에 맞춰서 사시는 거죠. 어차피 쓰실 돈이니까 이왕이면 추첨권도 받고 가시라는 뜻이에요. 다섯 번째 전략은 건강용품을 활용하는 거예요. 영양제, 건강식품, 운동용품 같은 것들은 금액이 크니까 5만 원 채우기 쉽거든요. 단, 약국에서 사실 때는 참여 매장인지 미리 확인하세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전통시장을 적극 활용하라는 거예요. 전통시장은 100% 참여 매장이고 한 곳에서 다양한 물건을 살 수 있으니까 5만 원 채우기가 가장 쉬워요. 그리고 시간대를 잘 선택하세요. 너무 바쁜 시간에 가면 계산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실수할 가능성도 높아져요. 평일 오전이나 이른 오후에 가시면 여유롭게 쇼핑하실 수 있어요.
또 하나의 고급 팁은 단골 가게를 적극 활용하라는 거예요. 평소에 다니시던 가게들 중에 참여 매장이 있으면 그곳에서 좀 더 다양한 물건을 사시거나 미리 쇼핑하시는 거예요. 단골 가게 사장님도 좋고 본인도 좋은 윈윈 전략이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절대 욕심 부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당첨되고 싶다고 해서 평소보다 과도하게 소비하시면 당첨되더라도 손해예요. 어차피 쓰실 돈 범위 내에서 현명하게 참여하시는 게 최고의 전략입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전략이나 개인적인 상황에 대해 조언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개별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정책에 대한 오해와 진실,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은 오해 중 하나가 이런 혜택은 젊은 사람들만 받는다는 생각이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르신들이 더 유리해요. 왜냐하면 평소에 지역 상권을 많이 이용하시거든요. 또 다른 오해는 복잡해서 못하겠다는 생각인데 실제로는 매우 간단해요. 한 번만 등록해두면 이후에는 평소처럼 카드로 결제만 하시면 되거든요. 당첨 확률이 너무 낮다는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생각보다 당첨자가 많아요. 1등이 아니더라도 2등, 3등 상금도 상당하거든요. 무엇보다 어차피 쓰실 돈으로 참여하는 거니까 손해볼 게 없어요. 사기 아니냐는 의심도 있으신데 이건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정책이에요. 기획재정부, 행정안전부에서 직접 관리하고 있고 주요 카드사들이 모두 참여하고 있어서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정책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제가 정부 관계자들과 이야기해본 결과 첫 번째 시행 결과가 좋으면 규모를 확대하거나 기간을 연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특히 지역 경제 활성화 효과가 확실하게 나타나면 다른 정책과 연계해서 더 큰 혜택을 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번이 기회일 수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이런 정책들이 점점 디지털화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앞으로는 카드나 간편결제를 못 쓰시면 각종 혜택에서 소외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 기회에 디지털 결제에 익숙해지시는 것도 좋은 투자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정부에서는 앞으로 노인 복지 정책도 디지털 방식으로 많이 바꿀 계획이거든요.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면 나중에 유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소비 활성화 정책은 앞으로도 계속 나올 예정이에요. 왜냐하면 효과가 확실하거든요. 소비자도 좋고 상인들도 좋고 지역 경제도 살아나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일석삼조예요. 다만 조건이나 방식은 계속 바뀔 수 있으니까 항상 최신 정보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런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이 채널을 구독해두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강조드릴게요. 이런 혜택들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돌아간다는 거예요. 정보를 알고 미리 준비하고 조건에 맞게 참여하는 분들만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 정확한 정보만 있으면 누구든 참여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나이나 학력이나 경제적 수준과 상관없이 올바른 정보와 약간의 준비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신 것만으로도 이미 다른 분들보다 앞서가고 계신 거예요. 이제 실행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카톡이나 밴드, 가족 단톡방에도 공유해 주시면 주변 분들의 든든한 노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에 인사드릴 때 여러분의 지역도 함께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댓글창에 지역과 느낌 한 줄 소감이라도 남겨주세요. 정성껏 읽고 진심으로 반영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전해드릴 귀한 정부 지원 정보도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늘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